CSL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 먼저 입학하게 돼서 축하드립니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见到你们很高兴. 저는 고체대학 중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CSL 왕홍웨이라고 합니다. 저는 중국에서 왔어요. 2003년 처음에 왔고 지금은 현재까지 17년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수업은 여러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한국어를 강의하겠습니다. 저의 전공은 학사부터 박사까지 모두 중국어 어학입니다. 연세대에 박사 수료하고 나서 수원대학교에서 7년 동안 근무했습니다. 연구실은 고체대학이 고경상대의 303호입니다. 이메일은 WANG HONG WEI 네이버입니다. 여러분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세요. 저의 수업은 앞으로 여러분과 같이 2학기 동안 재미있게 공부하겠습니다. 기초부터 PPT를 보면서 자세하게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